예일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머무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 10월 5일 교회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 연휴로 인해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3부 예배는 오후 2시에 드리며 청년국 예배도 본당에서 3부 예배로 함께 드립니다. 교회 차량은 정상적으로 운행하며 귀가 차량은 3부 예배 후 운행합니다. 오늘은 교회 식당이 쉽니다. 이번 주 10월 8일 수요 예배는 정상 진행됩니다. 명절 기간 동안 가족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예배 순서지가 본당 뒤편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가정 예배를 통해 가문 복음화에 응답받는 풍성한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3부 예배 헌금은 장학 헌금이며 특송은 21교구입니다. 청년국 단기 선교팀이 지난 10월 1일 대만 타이베이로 출발하여 현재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교는 7일까지 진행되니 선교지와 현지 선교사님 그리고 단기 선교팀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일 예배 시 교회 주차장이 만차일 경우 상공회의소 주차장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편리한 주차를 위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하반기 성례식 일정이 주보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세례, 입교, 유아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10월 13일까지 담당 권역 또는 기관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믿음을 고백하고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개인 묵상 책자로 총회에서 발행하는 오늘 만나를 사무실에서 판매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풍성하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2025학년도 상반기 삼천 제자학교 일정이 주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일정을 확인하시고 다음 주 주일까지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전도의 열매가 맺어지는 응답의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토요 훈련 일정이 주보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성장하는 소중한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 훈련은 추석 명절 연휴로 모든 부서가 쉬어갑니다. 전교인 성경 읽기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 일독자는 서순자 권사님, 김소진 집사님입니다. 전교인 100독까지 현재 56독 완료되었습니다. 매일 말씀으로 힘을 얻는 영적 도전이 되길 기대합니다. 10월 예배위원과 봉사위원이 주보에 안내되어 있습니다. 예배와 교회를 섬기는 귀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411구역 정창석 집사님의 모친 장례식이 성도님들의 기도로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정창석 집사님께서 감사 인사 올립니다. 교회의 영적 흐름을 따라가는 응답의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